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느덧 취미로 하기 시작한 지 이제 햇수로 1년이 다 돼가는데 주얼리 만드는 걸 원래 좋아했던 건 아닌데 저는 원래 귀걸이나 이런 팔찌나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했어요. 사실 그 중에서도 귀걸이가 가장 좋았는데 그 이유가 화장이나 옷차림으로 커버할 수 없는 부분을 귀걸이가 약간 분위기를 완성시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항상 어느 옷차림이던 TPO에 맞게 오늘은 조금 화려한 귀걸이를 해야겠다, 아니면은 오늘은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 조금 단정한 귀걸이를 해야겠다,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저는 그런 게 전혀 스트레스가 받질 않았고, 그래서 우연히 이제 귀걸이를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하고 또 동대문 시장에 우연히 갔는데 완전 신세계였던 거예요, 저한테. <laughs> 진짜 참새가 방앗간을 만난 것처럼 그 안을 막 돌아다니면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취미로 이제 이걸 해야겠다 싶어서 정식으로 클래스도 듣고 그러다 보니까 저만의 그런 스타일도 구축을 해나가고 있고 또 응용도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처음 이제 주얼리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제 재료나 이런 부자재들을 이제 구매를 무조건 하셔야 되거든요. 이런 도구들이 없으면은 사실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때 어떤 게 더 좋았는지 이런 꿀팁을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일단 귀걸이를 만든다 하고 하면은 이렇게 귀침이 있어요. 이렇게 귀침이 있어야겠죠. 귀찌가 아닌 이상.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또 다양하게 사셔야 되고, 이렇게 큐빅이 박힌 것들도 있고, 지금 예시로 가져온 이런 고리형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 이런 것들을 넉넉하게 사오시고, 그 다음에 사실 요거 하나만 할 거면은 사실 시중에 있는 주얼리샵 가서 사도 되잖아요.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걸 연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연결하려고 그러면 요 펜던트도 있어야겠고, 요 펜던트를 이어야 하는 오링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저는 이제 크기별 이렇게 색깔별로 좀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요런 오링을 열어가지고 얘네 둘을 침하고 펜던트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를테면 이런 귀걸이가 되겠죠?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오링을 연결을 해가지고 구자마리를 연 거긴 하지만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귀걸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 쉬운 버전으로 가져와 봤는데, 이 정도만 하셔도 웬만한 거는 다 하실 수 있고, 오히려 저는 디자인 감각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기술적인 건 사실 거의 없어요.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이제 도구도 내 손에 이제 익을 테고, 방법적인 것들은 금방 이제 습득을 하시는데, 아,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연결했을 때 되게 디자인이 괜찮을 것 같다. 아니면은, 아, 사람들이 잘 도전하지 않는데 이 재료랑 이 재료랑 연결을 해놓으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런 도전 정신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고, 디자인 감각이 일단은 정말 뛰어나야, 본인만의 그런 취향도 뛰어나야 이제 귀걸이를 평범하지 않게 예쁘게 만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설명을 하면서 하면 이렇게 두 개를 난리가 났어요. <laughs> 일단은 이 두 개를 연결한 오링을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요 아이가 바로 오링이에요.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긴 한데 얘를 일단 열어야 됩니다. 이렇게 오링이 공장에서 이제 나오는 제품이라 보니까 이렇게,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자기들끼리 이렇게 너무 친해가지고 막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한쪽을 잡고, 이게 이제 오링 반지라는 건데, 오링 반지에 이런 틈을 적당히 얘한테 맞는 틈을 넣어서 한쪽 방향으로 꺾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은 얘가 나가겠죠? 그럼 요 열린 아이를 가지고 이제 귀걸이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여기서 이 오링은 사실 아무 데서나 사셔도 돼요. 단 오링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오링을 가끔가다 손톱으로 이렇게 힘을 주시고 지렛대의 원리로 이렇게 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정말 위험한 게, 사실 되게 위험한 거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도구에 대한 그런 안전 불감증이 있었을 때 여기 엄지 부분을 그냥 쫙 튕겨가지고 긁혀서 사실 다행히 흉터는 없는데 그때는 너무 속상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조심하시려면은 원래 사용법 그대로 가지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 오링을 닫을 때도 열 때도 꼭 오링 반지를 꼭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오링은 이제 저는 이제 단순히 만드는 걸 말씀드린 게 아니라 요 크기별로 가지고 있는 게 사실 좋아요. 왜냐면 나오는 제품마다 이런 구멍들이 제가 예상하는 그런 똑같은 사이즈로 나오는 게 아니어서 가끔은 큰 게 필요하고 가끔은 또 작은 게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작은 거부터 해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큰 거 한 세 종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펜던트를 어차피 달 거니까 먼저 잡고 이렇게 걸어주시고, 여기서 방향이 중요해요. 귀걸이를 할 때 이 펜던트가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돼야겠죠? 그래서 이걸 걸 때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걸어야 됩니다.
근데 가끔 이렇게 귀걸이 침에 자체적으로 오링이 내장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살짝 이렇게 꺾어주시면 구멍이 생기고, 요거를 이제 보이는 방향으로 쫙 넣어주시고 이 오링을 닫아주면 됩니다. 짜잔! 닫았죠. 그리고 오링 닫으실 때는 꺾여있는 부분을 다시 원 각도로 이렇게 원복을 시킨 다음에 이를 앙다물게 옆에서 살짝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딱 이가 딱 맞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로 이렇게 열려있던 것들을 요 양쪽에서 밀어가지고 요렇게 닫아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별거 아니죠? 되게 쉬워요. 약간 쉬운 버전이긴 해요. <laughs> 그래서 오링의 쓰임이 어떤지, 그리고 오링 반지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이 재료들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 부자재를 살 때 사실 처음에 동대문에서 샀는데 그 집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녹이 슬어서 다이소에서 이제 녹 제거 스프레이인가 그거를 사서 뿌려가지고 막 손으로 닦고 이래봐도 전혀 나아지질 않아서 변하지 않는 그 금속 재질로 된 요 집게를 샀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재료가 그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진 않습니다. 많이 나봤자 한 4, 5천 원 정도인데, 그리고 인터넷에서 사면 사실 한꺼번에 사면 배송도 무료로 해주니까 오히려 이렇게 자재 같은 경우는 좋은 걸 사서 오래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제가 샀던 평집게가 이게 진짜 첫 번째 평집게인데 보이시려나? 여기 보시면 엄청 녹이 슬어 있어요. 이걸 아무리 진짜 해결을 <laughs> 해보려고 해도 안 되고, 일단 그걸 떠나서 저는 이 큰 평집게가 맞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손이 뭔가 항상 여기 사이가 비어 있어가지고 힘 조절이 안 됐고, 근데 이 작은 아이로 하니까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당겨주는 것도 있고 알아서 잘 이렇게 힘 조절도 되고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가 녹이 슬지 않아서 이 평집게는 제가 구매처는 여기 밑에 등록을 해놓겠지만 되게 잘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되게 많은 곳에서 다 팔고 있는데 싼 거라고 마냥 사시지 말고 녹슬지 않는 걸로 사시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링 같은 경우는 이 아이도 어딜 가나 다 팝니다. 그래서 사실 어느 집이 제일 싸고 이런 걸 따질 필요가 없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굳이 싼 집을 찾을 필요가 없으시다. 그리고 요 자는 가끔 이렇게 팔찌나 이런 거 할 때 센치를 재야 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가 사실 저도 졸업하고 이런 지 오래돼서 없었어요. 근데 이게 굴러다니는 게 집에 있어가지고 쓰는데 되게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1대 100 이제 비율이어서 요걸로 보고 이제 센티미터 단위로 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 이제 길이가 긴 것들을 잘라서 내가 원하는 길이로 만들어야 될 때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요런 아이를 이제 1m 정도 샀는데 한 요만큼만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요 사이를 눌러서 니퍼로 이렇게 빡 잘라주시면, 지금은 안 잘랐지만 <laughs> 이 니퍼라는 아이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사실 요 위치 중에서 한 끄트머리도 사실 힘이 끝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너무 또 반대쪽 끝은 걸려서 안 잘릴 수도 있어서 한 요 정도, 절반에서 요 정도 내려온 사이에 맞춰가지고 딱 힘을 주시면 웬만한 거는 다 끊깁니다. 그래서 재료 소개는 이 정도 끝났고요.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까만 아이는 이제 칼질을 하거나 사무용품 파는 데 가면은 칼질을 하거나 풀질을 할 때 그런 이 책상을 보호하기 위해서 커팅매트를 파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도 문방구에 가면 다 있어요. 알파문구나 다이소나 이런 곳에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로, 사실 저는 큰 게 좋더라고요. 일단 이런 아이들을 툭툭 놓기도 사실 <laughs> 편하고, 너무 조그마면은 거기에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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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가지고 일단 큰 걸로 샀는데 그건 취향 차이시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가장 기본적인 버전으로 이 재료 소개를 마쳤고요. 이 만든 귀걸이 이런 것들을 한번 직접 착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만들어 놓고 보면은 다 예뻐요. <laughs> 다 예쁜데 막상 딱 내가 이렇게 착용을 하고 거울을 보고 코디를 해보면은 아, 이거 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만들 때는 되게 뿌듯하거든요. 근데 직접 딱 이렇게 착용을 해보는 게 본인한테 어울리는지 아닌지 착용해보는 게 저는 마지막 수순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디자인할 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앞서 말했겠지만 사실 귀걸이나 주얼리나 이런 것들이 이런 도구를 잘 다루고 좋은 도구 그리고 좋은 팬던트 이런 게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에는 디자인 감각인데 이 디자인이라는 게 사실 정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본인만의 취향이 뚜렷하시면은 재료 살 때도 편하고, 그리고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지 빨리빨리 이제 머릿속에 다 그려지고, 그리고 그러면 또 재료를 대량으로 구매해가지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몇 가지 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이제 어려운 거라고 해야 되나? 새로운 이제 이 부자재를 소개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조금 어려운 버전의 귀걸이를 만드는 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얘가 이제 구자말이 집게예요. 이제 딱 생긴 게 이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이렇게 평평하지 않고 평집게처럼. 그래서 다 이렇게 쓰는 용도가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 아이를 가지고 한번 구자말이 샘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